자, 안녕하세요. 마마동고입니다. 자, 오늘은 멍이님이 엇각마쎄에 대해서 어, 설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멍이님 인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, 몽이입니다. 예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엇각마쎄를 치는 원리와 그 이해를 돕기 위한 짧은 강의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사실 엇각마쎄의 그 원리를 알게 되면요, 그다지 어렵지가 않아요. 자, 한번 카메라 이쪽으로 보시죠.
예.
자, 이 공을 이제 이 위쪽에서 자, 이렇게 오셔서 한번 보시면, 자, 일단 원리를 아셔야 돼요.
네.
이 공을 상위에서 찍어주세요. 자, 이 공과 이 공이 일직선으로 나란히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럴 때 끌어치기를 하면 요 공은 백 퍼센트를 맞고 갔다가 요 방향으로 오게 되죠. 그래서 이 공을 비껴치기로 맞춰서 이렇게 해서 이 이적구가 있는 코너 쪽으로 오게 하는 원리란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첫 번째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이제 알아야 될 점이, 이 공과 이 공이 만났을 때 이 일적구가 어느 방향으로 어느 정도의 두께를 맞춰야 가는지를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 공의 당점이 어느 방향으로 당점을 찍어야지 맞고서 이 방향으로 내려가는지 그 원리를 아셔야 돼요. 자, 자, 일단 간단한 엇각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공이 두께가 이렇게 맞아야 돼요. 절반의 두께가 맞아야 각 계산에 의해서 이렇게 돌아오죠. 자, 그 다음에 당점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보통 당점을 계산할 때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게 공이 요 맞은 시점에서 당점을 설정하세요. 요건 잘못된 당점 설정입니다. 이 공이 맞고 분리각에 의해서 앞으로 전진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 나간 상태에서 이렇게 백스핀으로 돌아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딪히는 시점에서 당점을 잡는 게 아니고 나가서 정지된 요 상태에서 들어오는 요 시점에서 당점을 잡으셔야 돼요. 자, 요 시점에서 이제 당점을 잡게 되면 이 방향에서 한 세 시 삼십 분 정도, 그 정도 당점을 잡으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맞고 내 수구가 전진 갔다가 돌아오는데 다시 이 공은 그 반발력에 의해서 뒤로 올려는 성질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쪽으로 오는 그 당점을 잡는 거에서 한 삼십 분 정도의 각을 마이너스 시켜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는 지금 그 각이 네 시면은 마이너스 한 삼십 분 정도의 각을 빼서 세 시 삼십 분 정도의 각을 당점을 주시는 겁니다. 예, 그 계산을 하시고 당점을 잡으셔야 돼요. 자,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공이 이 상태에서 나갔을 때 공이 부딪히는, 여기서 부딪히고요. 공이 나가서 이쯤에서 정지된 다음에 여기서 백스핀으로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정도 시점에서 당점을 잡으셔야 돼요. 대신에 삼십 분 정도의 각은 빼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요 정도 나간 상태에서 되돌아오기 때문에 한 네 시 정도인데 네 시에서 삼십 분 정도의 각을 빼기 때문에 세 시 삼십 분 정도의 각 당점을 잡고요. 두께는 여기에 절반이죠. 절반을 맞추면 일적구는 갔다가 오고 얘는 세 시 삼십 분의 당점을 먹고 이쪽 방향으로 오게 됩니다. 자, 또 여기서 중요하게, 중요하게 이제 생각해야 될 점이 이 스핀양에 먹으려면, 자, 공을 보세요. 자, 요 끝쪽을 이제 당점을 큐가 여기 내리치면은 요 먹고 들어가는 살이 요 끝부분이 얇아요. 그래서 좀 더 깊게 눌러주기 위해서는 요 끝부분을 치게 되면 큐살이가 나기 때문에 약간 좀 안쪽을 조준을 해주셔야 돼요. 일 번 한번 보이겠습니다. 세 시 삼십 분에 당점을 잡고요. 자, 조금 뭐 공이 이쁘게 놓이진 않았지만, 자, 이제 제가 단계별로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이 공의 위치에 따라서 당점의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.
오케이.
자, 그렇다면 이제 완전 코너로 돼 있는 거는 정말 편해요. 그래서 키스가 나기 때문에 공이 이쁘게 보여요. 자, 이번에는 지금 한 네 시 삼십 분의 각도인데 밀리는 요 시점에서 당점을 잡기 때문에 이번에 한 네 시 정-, 네 시 정도의 당점을 주고, 자, 여러분들이 이제 원리를 이제 아셨죠, 봐. 자, 그럼 엇각의 응용. 자, 일직선으로 있을 때 그렇다면 당점을 어디를 주느냐? 이거 정말 이건 난이도 높은 엇각 마세입니다. 보통 밑으로 들어오는 이 스핀이 백을 묶고 들어오는 요 정도 이제 엇각마세는 쉬워요. 그러나 정확한 각을 재는 구십 도 엇각마세는 진짜 난이도가 높은 마세예요. 그렇다면 이 공이 부딪히는 시점과 공이 약간 밀렸다 들어오는 요 시점, 여기서 이제 당점을 계산을 주시는 거예요. 세 시 방향이죠. 세 시 방향 정확히. 그러나 이 공이 반발력으로 뒤로 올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삼십 분을 뺍니다. 그래서 두 시 삼십 분에 당점을 잡는 거예요. 자, 두 시 삼십 분에 당점을 잡고 세 시에서 조금 모자르게. 자, 자, 지금 당점이 제가 조금 앞으로 갔어요. 자, 다시. 자, 지금 한 세 시 정도의 당점이면 딱 맞아요. 자, 지금 정확한 구십 도죠. 여기서 조금 뒤로 다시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부딪히고 나갔다 돌아오는 그 계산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당점을 잡죠. 네 시. 네 시에서 조금 모질라게 뒤로 돌아오는 반발력이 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. 자, 이 어느 두께를 맞았을 때 요렇게 돌아오느냐. 일단 요 계산은 굉장히 쉬워요. 이거는 뭐 누구나 계산할 수 있는 방향이에요. 두께 설정 첫 번째. 그 다음에 당점 설정. 당점 설정, 요 부딪히는 시점이 절대 아닙니다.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착각을 하세요. 그러면서 여기서 부딪히는 시점에서 착각을 하다 보니까 세 시 당점을 재요. 이렇게 오기 때문에. 여기서 당점을 잡는 게 아니고 밀려서 공이 나갔다가 돌아오는 요 시점에서 당점을 잡으세요. 세 시 삼십 분입니다. 예.
세 번째, 큐를 깊숙이 리듬을 타면서 원, 투, 쓰리에서 끝까지 눌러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회전이 살아서 돌아옵니다. 보통 큐를 맞을 칠 때 톡 이렇게 치시는 분이 있는데요. 스핀량이 전혀 안 먹어요. 큐를 원, 투, 쓰리 리듬을 타면서 끝까지 눌러주는 요 타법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다시 한번. 자, 부딪히는 시점 나가서 여기서 부딪혀서 공이 나가서 여기서 당점을 잡으세요. 한 세 시 삼십 분 정도의 당점을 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엇각마세의 원리에 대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세 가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께 설정 첫 번째, 당점 설정. 맞고 부딪히는 요 시점이 아니고 부딪혀서 공이 앞으로 전진했다가 돌아오니까 여기서 당점을 설정을 하셔야 돼요. 세 번째, 큐를 부드럽게 리듬을 타면서 끝까지 눌러주는 요 스트로크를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요 세 가지만 알게 되면 엇각마쎄 어렵지 않습니다.
큐의 각도는 얼마나 될까?
자, 예, 아, 큐의 기, 그렇죠.
아, 큐의 각도. 기울기요?
아, 하나를 제가 빼먹었네요.
예.
자, 큐의 기울기는요, 이 공이 일적구가 갔다가 오는 힘 조절입니다.
예. 큐의 기울기. 예.
기울기는.
아, 예.
자, 큐를 구십 도를 세워서 치게 되면 이 공이 갔다 올 힘이 없어요.
예.
자, 기울기로 이 일적구가 갔다 오는 힘을 만드는 겁니다. 자, 이 정도의 갔다 올 힘을 계산을 본인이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큐를 이렇게 세우면 돌아오지 않겠죠. 살짝 맞고 돌아오기 때문에 얘는 다 저기서 멈춰요. 자, 큐를 요 정도 기울면 얘가 부딪히는 힘이 세서 갔다가 여기까지 오는 힘이 돼요. 자, 큐의 기울기는 힘 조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지금까지 이렇게 엇각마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부분들만 주의하시면 뭐 여러분들도 엇각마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예. 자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멍이님.